가만히 있어?
예. 안녕하세요. 늘찬복지용구입니다. 오늘은 SKC 영일 미끄럼 방지 매트 화장실 안에 설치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물을 틀어서 물이 있을 때도 미끄러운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버지는 자, 거기 가만히 있어.
바닥면은 동그랗게 문어 빨판처럼 돼 있어서 압축이 잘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있는 상태에서 한번 미... 아. 물이 있는 상태에서는 바로 흡착이 안 되네요. 그래서 설치할 때는 바닥을 잘 말린 다음에 설치를 해야 되네요.
막 물이 없는 상태에서.
예, 예.
아버지.
그래서
음. 나도 그냥 이제 말라.
아니, 이제 다시.
음, 다시.
예. 물기가 있으면은 밀리네요.
음.
충분히 물기를 말린 다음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게 고무기 때문에.
예. 예, 이상입니다.
알았어요.